은혜 받으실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육 장 오십삼 절로 오십팔 절입니다. 오십삼 절을 보겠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인자의 살을 먹지 아니하고 인자의 피를 마시지 아니하면 너희 속에 생명이 없느니라. 아멘. 예수님의 살과 피를 왜 먹어야 영생하고 부활하는가? 이와 같은 제목의 말씀으로 하나님 말씀의 은혜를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이 세상의 모든 사람들이 왜 예수님의 피와 살을 먹어야 되는지 그 이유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인류의 조상은 아담인데 아담이 하나님께서 먹지 말라고 하는 선악과를 먹음으로 여기에서부터 죄가 오고 죽음이 왔기 때문에 선악과 먹은 인생은 생명이 떠나버렸습니다. 그래서 잃어버린 그 생명을 다시 찾아서 영생하고 부활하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대책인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이 주시는 살과 피를 먹지 아니하면 영생할 수 없다고 성경은 우리에게 이 말씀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창세기 이 장 칠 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아담을 창조하시고 그 다음에 에덴 동산을 창설하시고 동산에 보기에 좋고 아름다운 열매를 많이 이렇게 만들어 놓으시고 동산 중앙에 생명나무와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를 만드셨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아담에게 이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는 먹지 말라. 먹는 날에는 정녕 죽으리라. 하나님께서 엄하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런데 그 약속하신 것을 어겼기 때문에 죄가 왔는데 창세기 삼 장 여기 말씀에 보면 일 절에 하나님이 지으신 피조물 가운데 가장 간교한 들짐승이 있었는데 그 이름이 뱀입니다. 뱀이 아담과 하와에게 나타나서 하와에게 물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동산에 있는 이 모든 나무의 실과를 먹지 말라 하시더냐, 참으로 그렇게 하시더냐, 이렇게 질문을 했더니 하와가 듣고 동산에 있는 모든 나무의 실과를 먹을 수 있으나 동산 중앙에 있는 선악과는 먹지도 말고 만지도 말라, 죽을까 하노라. 이렇게 대답을 했을 때 뱀이 그렇게 했습니다. 결코 너희가 죽지 아니하리라. 하나님 말씀을 뒤집었어요. 이 거짓말인데 이 말을 듣고 있는데 한마디 덧붙였습니다. 이것을 먹는 날에는 하나님처럼 되어 선악을 알 줄을 하나님이 아심이라. 이렇게 이야기를 하자 그 선악과 나무를 볼 때 먹음직도 하고 보암직도 하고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럽기도 한 나무인지라 하와가 이거 열매를 따먹고 또 아담에게도 주매 여기서부터 하나님의 약속대로 죽음이 시작되었습니다. 이 죽어있는 인생을 인간의 방법과 수단과 어떤 무엇으로라도 이것을 해결할 수 없기 때문에 어떤 인간도 해결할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죄 없으신 하나님의 아들 창조주 하나님께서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셔서 성령으로 마리아의 태를 통해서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 죽으실 때 피를 흘리시고 그 몸이 찢기우셔서 우리 인류의 죄악을 다 청산하시고 죄와 질병과 저주와 사망에서 해방을 주기 위해서 죽음을 치르셨는데 나의 죄, 너의 죄, 우리의 죄를 다 걸머지고 십자가에서 형벌과 심판을 받아 죽음을 치르실 때 죄악을 다 청산했기 때문에 이 사실을 믿음으로 받아들일 때 영생하고 부활할 수 있는 참길을 하나님께서 보여주셨습니다. 예수님이 죽으시고 삼 일 만에 부활하셨기 때문에 그 증거가 뚜렷하게 증명되었음을 성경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말씀드릴 것은 예수님의 살과 피를 먹기 전에 이스라엘 민족의 유월절 사건과 광야의 만나의 사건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이스라엘 민족이 사백삼십 년 동안 애굽에서 종살이를 할 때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서 이스라엘 민족을 출애굽시켜서 해방시킬 것을 계획하시고 그 일을 이루셨습니다. 애굽에는 열 가지 재앙을 쳐서 이스라엘 민족을 이끌 때 애굽의 왕이 두 손을 들게 하고 이스라엘 민족이 여기서 해방받을 수 있는 길을 주셨는데 열 가지 재앙이 피재앙, 깨구리 재앙, 이재앙, 파리재앙, 가축의 죽음, 악성 종기가 나고 우박이 떨어지고 메뚜기 흑암 재앙이 있은 후에 마지막 재앙, 이 장자를 치는 재앙이 있었는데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민족에게는 약속을 했습니다. 어린 양, 일 년 된 양을 잡아서 그 피를 흘려 문설주 좌우 인방에 바르면 죽음의 재앙이 이스라엘 민족에 넘어가리라 약속을 주셨기 때문에 양을 잡고 피를 흘려서 문설주 인방에 발랐습니다. 그런데 애굽에는 약속이 없었기 때문에 애굽에는 처음 난 장자와 짐승의 새끼가 다 죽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민족이 이 유월절을 맞이할 때에 하나님께서 이렇게 명령하셨어요. 너희가 양고기를 구워서 먹되 머리와 다리와 내장을 다 구워 먹고 그 남은 것은 아침까지 두지 말고 다 불태워라 그랬습니다. 그 유월절 양을 먹을 때에 허리에 띠를 띠고 신을 신고 지팡이를 잡고 급히 먹어라 그렇게 명령했습니다. 왜 급히 먹어야 합니까? 애굽에는 이제 하나님께서 소망을 끊었어요.
광야로 나와서 가나안으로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애굽은 바로의 왕의 마음이 강팍해지고 이스라엘 민족은 한 마음으로 마음이 모아져서 이제 여기서는 도저히 거주할 데가 못 된다는 그런 생각을 가질 수 있도록 재앙을 쳤기 때문에 그래서 이스라엘 민족은 광야로 나올 수가 있었고, 또 열 가지 재앙을 친 이유에 대해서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얼마만큼 능력이 계신 것인지를 알게 하고 애굽의 열 가지 신보다 강력하고 위대한 능력 있는 하나님인 것을 보여주려고 하면 이런 열 가지 재앙을 통해서 하나님 역사를 체험하도록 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광야에서 이렇게 나와서 예수님 십자가 보혈을 상징하는 유월절 어린 양을 잡은 이 체험을 시키고, 그래서 유월절은 어린 양 예수님이 갈보리 십자가에 피 흘려 우리의 죄를 대속하시는 그 영적인 의미의 상징이요 예표입니다. 그리고 홍해를 건너서, 홍해는 우리 신앙 안에서 예수님 믿고 거듭나 중생을 해서 이제 새 사람이 된 것을 말합니다. 이렇게 나와서 광야로 나왔을 때 새벽에 만나가 내려서 사십 년을 내렸는데 이 만나를 먹게 되어집니다. 이스라엘 조상들이 이 만나를 먹었다고 예수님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광야에서 내린 이 만나는 가시와 같고 꿀 섞인 과자 같은 이런 맛을 가진 양식인데, 예수님께서 나는 생명의 떡이라, 하늘에서 내려온 산 떡이라 했습니다. 광야에서 너희 조상들은 이것을 먹고도 죽었지만은 영생할 수 있는 양식이 있다는 거예요. 그것이 바로 죄사함 받고 영생을 받는 예수님 피와 살을 우리가 먹어야만이 영원히 살 수 있는 길을 하나님께서 제시한 겁니다. 아담이 선악과를 먹고 타락을 해서 영혼이 떠나서 죽어있는 생명 없는 영혼에게 예수님의 살과 피는 이 먹는 죄악의 문제를 해결하고 먹어서 결과로 죽음을 갖는 이 죄악의 문제가 완전히 해결되고 다시 한번 소생하게 되는 영생과 부활을 주기 위해서 하늘의 아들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셔서 이렇게 살과 피를 주어서 영생하도록 하신 겁니다. 이것을 복음 소식이라고 말합니다. 예수님의 살과 피를 먹으면 어떤 일이 생기는가, 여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성경 요한복음 육 장 오십삼 절에서 오십팔 절 그 말씀을 볼 때 예수님의 살과 피를 먹지 아니하면 너희 속에 생명이 없느니라. 예수님의 살은 참된 양식이요 예수님의 피는 참된 음료로다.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는 마지막 날에 내가 다시 살리리니, 이 부활을 약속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우리 속에 들어와, 들어와 계실 수 있는 것은, 인격적으로 모실 수 있는 것은 우리가 죄사함을 받고 의로운 존재로 인정을 받아야 예수님이 우리 속에 만왕의 왕이 들어오셔서 사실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러면 예수님께서 우리 속에 거하실 것을 약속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나를 먹는 자는 영원히 살리라 그랬습니다. 이 생명의 말씀입니다. 영원히 살고 싶어하는 욕구는 인간에게 다 있습니다. 우린 영혼을 사모하는 마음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영생하고 부활할 수 있는 길을 예수님께서 보여주시고 이렇게 진실한 약속을 주신 것입니다. 그것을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잘 알 수가 있습니다. 이 그림은 이 성만찬 예식을 할 때 그걸 기억나도록 이렇게 그림을 그렸습니다. 여기는 제자들 앞에서 예수님께서 이 떡을 가져서 주시면서 이건 내 몸이라 하시고 받아 먹으라 하시고, 잔에다가 포도주를 붓고 그것을 자 먹으라, 이건 피, 내 언약의 피니라. 내가 올 때까지, 다시 오시는 재림의 예수님이 오실 때까지 기념하라 하시면서 살과 피를 나눠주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왕이 되셔서 살과 피를 인간에게 나눠주신 왕은 죄 없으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밖에 없습니다. 그분은 왕 중에 왕이십니다. 오늘 이 말씀 속에서 우리는 방랑자가 아니라 예수님의 살과 피를 먹고 영생길을 찾고 부활의 소망을 얻은 사람입니다. 이 기쁜 소식을 받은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이 세상 모든 사람들이 이 기쁨의 소식을 함께 나누어 가지면서 영생할 수 있고 부활할 수 있는 이 생명의 은혜가 넘쳐나게 되시기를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